자, 보시면 오늘은 프린트를 네트워크를 설정하면 막 이런 게 올 거예요. 막 내가 막 하지도 않은 출력물인데 막 이런 거 이상한 글자 적힌 이런 거, 이런 게 계속 수시로 옵니다. 프린트 네트워크 설정을 하고 나면 이게 해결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먼저 프린트 기종마다 조금씩 다를 텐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면 메뉴에 보시면 시스템 네트워크가 있습니다. 네트워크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거는 고정 IP거든요. IP 주소를 넣고 서버에 넘어가고 게이트웨이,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. 게이트웨이 보시면 숫자가 쫙 있잖아요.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게이트웨이가 이거 번호가 가끔 안 맞는 경우, 그 번호를 바꿔도 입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바꿨잖아요. 근데 잘 봐요. 게이트웨이를 예를 들어 이렇게 통으로 비워볼게요. 예를 들어 이렇게 191인데 빵빵빵으로 이렇게 나오죠. 잘못된 게이트웨이. 그래서 끄트리 하나만 바꾸셔야 돼요. 끄트리 하나만요. 다시 191 돼 있죠. 게이트웨이 191 저장이 됐죠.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끄트리 하나만, 그리고 이렇게 위아래로 그렇게 바꾸셔야 돼요. 예. 저도 이걸 000으로 계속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나 저같이 이런 경우 말고 혹시 막 프린트 해킹이 당했다거나 해가지고 거기에 보면 막 이상한 거 있어요. 그 문구가 있는데 해킹 문구가, 그런 문구가 왔을 때도 이런 게이트웨이를 수정함으로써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. 또 나중에 또 하면 또 바꾸고, 예, 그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프린트 해킹 당하신 분도 이런 방법을 사용해 보십시오. 이게 뭐 하루에 뭐 서너 장, 이게 한 달 되면요 막 100장 200장 그래요. 은근 스트레스 쌓입니다 이거. 자, 일단은 이럴 땐 이렇게, 예, 한번 해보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